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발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베볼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말씀은 나머지 지파들에 대한 모세의 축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스불론과 잇사갈에 대하여 축복하기를 스불론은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고 잇사갈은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두 지파의 지리적 특징이 고려된 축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스불론과 잇사갈이 차지하게 될 땅은 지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의 위쪽 높은 지대에 위치했으며 동시에 해안가로 연결되는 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십구 절과 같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높은 산에서 제사를 드리며 또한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거두어 드릴 것이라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갓 지파에 대한 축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갓 지파는 르우벤 지파와 함께 힘이 많은 가축대를 가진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차지할 땅인 요단 동편, 요단 서편이 아니라 요단, 요단 동편은 목축하기에 매우 적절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갓 지파는 르우벤 지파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기 전 동편의 땅을 분깃으로 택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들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싸우러 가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민수기에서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앞장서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싸우겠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스토리, 이와 같은 스토리가 이십일 절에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라고 하는 이 축복의 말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모세는 단과 납달리 또한 아셀 지파를 향해서도 축복을 한 뒤에 이십육 절부터는 다시 이스라엘 전체를 향하여 축복의 말을 이어갑니다. 여수룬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스라엘을 향한 또 다른 표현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라고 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이러한 축복의 말은 그 어떠한 축복의 말보다 가장 강력한 축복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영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처소가 되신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모세는 지금 가나안 땅을 차지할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와 같은 복을 베푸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마지막 축복의 말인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을 향하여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과 같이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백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행복한 이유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돼서도 아니고 강력한 군사력 또는 부유한 재물을 가지게 돼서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행복을 결정짓는 유일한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게 무엇이 행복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최고의 행복입니다. 하나님과 그가 베푸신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가장 큰 행복이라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의 자녀를 지키시고 도우시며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바로 행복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뿐 아니라 그 구원, 베푸신 그 구원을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결국 완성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행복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을 마지막 최후 승리의 때까지, 그 하늘에 들어가는 때까지 인도하시는, 완성하시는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의 죽음과 여호수아의 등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두 눈으로 가나안 땅을 보긴 했지만 그 땅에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축복을 아끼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모세의 그러한 죽음이 불행한 죽음이 아니라 행복한 죽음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진 못했지만 자신의 죽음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로 남게 됩니다. 또한 모세가 죽어 장사된 곳을 아는 자도 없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죠. 심지어 모세가 백이십 세로 죽을 때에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죽을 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그가 죽었다라는 말일까요? 아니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는 자가 없다라는 말일까요? 분명한 사실은 모세의 그 죽음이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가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위한 죽음이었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죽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이어갈 여호수아를 준비하셨고 지혜의 영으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리더십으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죽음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죽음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 반드시 죽어야 할 죽음이었던 것이죠. 모세는 그의 장사된 곳도 알린 바 되지 않은 채, 눈이 흐리지도 기력이 쇠하지도 않은 채 앞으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신의 죽음까지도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의미로 본다면 모세가 묻힌 땅, 모세가 묻힌 곳은 바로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 그 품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자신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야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 하신 것 같이 모세가 그의 사명을 완수했을 때 하나님은 지혜의 영을 보내셔서 여호수아라는 리더십을 세우시고 약속의 땅을 향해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십니다. 비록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 부르심을 받고 고생과 역경을 겪어야 했지만 그의 그 모든 생의 순종의 걸음 끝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삶과 죽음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순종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한 완전한 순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구속을 이루어 주셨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행복한 사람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그 이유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되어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의 어떤 소리 가운데에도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이 우리의 행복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광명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행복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그 구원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과 동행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